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한국에서 중삼을 끝내고 중삼 이 학기 때 미국으로 가서 약 구 개월 동안 웨스트버지니아 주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온 송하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얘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정말 해드리고 싶은 <laughs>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, 보시면 제 그 웨스트버지니아로 가는 도중에 중간 도착, 중, 그 중간 공항에서 비행기가 여섯 번 바뀌었어요. 여섯 번이 바뀌고 캔슬되고 결국에 마지막에는 어떻게 도착 공항이 바뀌었거든요. 도착 공항이 바뀌고 막 캔슬되고 delay되고. 근데 그래서 제가 막 너무 떨리니까 바로 카운터로 가서 저 미성년자인데, 외국인 미성년자인데 어떻게 도와줄 수 없냐고 하니까 막 팔 걷고 나서서 도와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<laughs> 일들이 혹시 일어날까 걱정 절대 하지 마시고, 미국인들은 일단 미성년자다 그러면 무조건 도와주고 챙겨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보시면 어떻게 도착은 잘했는데 짐까지 delay가 돼버려서 <laughs> 보시면 이쪽이 제 호스트 부모님 두 분이시고, 여기는 제 호스트 오빠, 저와 저에게 정말 잘 해줬던, 매일 밥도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아이스크림 사주고 같이 뭐 게임도 플레이하고 친구들 소개시켜주고. 그래서 저는 처음에 성별이 다른 오빠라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지냈어요. 정말 재밌는 오빠였어요. 지금도 매일 같이 전화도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, 보이는 호-, 저희 호스트 부모님들 정말 좋은 분들이셨어요. 웨스트 버지니아라는 정말 기후도 온난하고 좋은 지역에서 좋은 성격과 뭐 좋은 인품과 인성으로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시고, 저분들 덕분에 제가 하와이도 난생 처음으로 가보고 공짜로 데려다 주셨어요. 이 주 동안 하와이도 가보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에어팟을 선물해 주시고 <laughs> 정말 정말 <laughs> 진짜 기부천사셨어요.
기부천사야, 기부천사.
<laughs> 뭐 콜럼버스, 뭐, 뭐 센세너리주라고 정말 유명한 동물원인데 그것도 거의 자주 데려가 주시고, 저기 보시면 저것도 하와이에서 제가 찍어드린 사진입니다. 여기 보시면 그리고 호스트 가족 가면은 그 동물을 기르는 그런 가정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 여기도 제가 기르던 고양이들 귀엽죠.
그 다음은 학교 생활, 성적, 친구. 제가 delay, 그러니까 delay가 아니고 그 슬럼프에 빠져 있을 때 성적 문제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제가 선생님들께 가서 적극적으로 부탁을 드렸어요. 혹시 제가 이게 공부가 너무 어려운데 다른 과제나 시험으로 바꿔주실 수 있으시냐, 아니면 제 시험 기, 그 시험 보는 시간을 더 늘려주실 수 있으시냐, 이렇게 여쭤봤을 때 모든 선생님들이 오케이 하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가서 성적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은 혼자서 가만히 끙끙 앓고 있지 말고 선생님께 도움을 청하면 진짜 성심성의껏 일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시고 도와주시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제가 거기 가서 지냈던, 정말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을 담은 건데 한 컷에 담을 수가 없어 정말. <laughs> 이렇게 어떻게 보니까 사진이 많이, 네. 거기서 친구를 많이 사귀었어요. 굉장히 많이 사귀었어요. 미국 친구는 생각보다 훨씬 친절하고 착하고 먼저 잘 다가와주고, 한국이라는 그 어떻게 보면 특별한 나라에서 온 거잖아요. 그러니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관심이나 이목도 쉽게 끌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먼저 다가와준 친구들 주말마다 같이 놀고 놀러 다니고 같이 뭐 할로윈 때는 디바 코스프레, 제가 가-, 다 같이 오버워치 코스프레를 해서 놀이공원에 갔거든요. 놀이공원 다 같이 놀러 가니까 어, 너 거기 놀이공원에 있던 점원들이 너 디바 아니야? 하면서 같이 사진도 찍어주고 감자튀김도 공짜로 얻어먹고. 그리고 뭐 이 친구와는 제가 그 굉장히 음악 취향이 맞아서 같이 콘서트도 가고 그랬어요. 맨날 콘서트 가고. 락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였는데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학교에서 수영팀과 학교 오케스트라 활동을 했어요. 그래서 수영팀의 경우에는 같이 대회도 나가고 매일 한 두 시간 동안 모여서 같이 수영 연습을 했는데 그런 동안 굉장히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었고, 그리고 밴드팀에는 제가 밴드팀에 있는 동안 정말 좋은 경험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마칭 밴드에 있었어요. 마칭 밴드가 뭐냐 하면 이렇게 뭐 미국 축구 경기 같은 곳에서 앞에서 나와서 앞에서 연주하고 서서 연주하는 그런 밴드 있죠. 제가 그 밴드에 있었는데 그런 동안 매주 풋볼 게임에 참여를 하고 마칭 밴드로서 같이 음악을 연주하고 정말 그 저는 저한테는 정말 좋은 추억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잠깐의 팁을 드리자면 그 호스트 가족은 호텔이 아니잖아요. 저를 공짜로 받아주고 이렇게 숙식을 제공하시기는 하셔도 호텔이 아니니까 그 가족의 일원으로서 내가 할 일들하고 뭐 설거지나 빨래 같은 거 이런 작은 일들을 제가 실천하고 행동함으로써 정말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미국도 사람 사는 곳이니까 너무 뉴스만 보고 믿지 마시고 <laughs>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제가 웨스트버지니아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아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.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 수도를 뉴욕으로 알고 있었는데, 그래서 주변 친구들한테 야, 나 웨스트버지니아에 간다고 얘기했을 때도 반응은 야, 웨스트버지니아 미드에서 시체 유기되는 곳 아니냐 이런 질, <laughs> 이런 이런 반응밖에 없고, 구글에 검색을 해봐도 미국에서 미 마약 중증 환자가 가장 많은 도시라는 그런 뉴스밖에 없었는데, 실제로 가본 웨스트버지니아는 정말 아름답고 사람들도 너무 착하고 정말 살기 너무 좋은 곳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지금 검색해보시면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올 텐데 그런 것들 너무 믿거나 그것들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네.